그러니까 네가 직면할 때, 심한 스트레스의 원천을 직면할 때, 넌 아마 뭐 할지 몰라? 싸울지 모르죠. 즉각 반응하면서. 네, 뭐 하는 반면에 이것이 제공했는데 너의 조상들에겐 이로웠은 반면에 뭐 할 때?
이것은 제공
그들이 공격받았을 때, 뭐에서?
야생
야생동물에서 공격받을 때 이로웠던 반면에 덜 도움이 되죠.
이것은
오늘날은. 뭐 하지 않으면 네가 신체적으로 공격받는 게 아니라면, 물리적으로 공격받는 게 아니라면. 그죠? 기술은 어, 손님이 좋은 질문입니다. 이거. 그리고 가목적어 나왔고, 네, 다시 가목적어 나오고 강조 나오고 보어로 형용사 나왔고 진짜 목적어를 뺀 구조죠. 이렇게 된 거죠. 기술은 그것을 더 쉽게 만들죠. 뭐 하는 거 쉽게 만들어?
상황을 악화
상황을 악화시키는 게 쉽게 만드는 거죠. 뭘 가지고?
빠른 반응
빠른 반응을 가지고. 그러니까 현대인이 빠르게 반응하는 거 안 좋다 얘기하는 거네. 난 알죠? 내가 뭐 하는 거 알아.
죄가
죄가 있다는 거 알죠. 죄책감을 느끼는 거 알죠.
너무 빨리 사람들이
반응한 게. 너무나 빨리 사람들에게 반응한 게. 이, 특별히 이메일로. 거친 톤으로. 근데 그것이 뭐 한 거야? 그것이 단지 만들었는데 상황을 악화시켜 만든 거죠.
악화시키
열받으니까 카톡 보낸 거죠. 이메일 보낸 거나. 그치? 네. 더 비었고 더 비었고만 항상 나올 때마다 조심해야 될 질문 중에 하나죠. 네. 뭐하면 뭐할수록. 더 많은 어떤, 더 많이 어떤 것이 야기하면 야기할수록, 너의 심장이 뛰도록 야기하면 야기할수록 더 중요한데 뭐 하는 게 중요하다?
뛰도록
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는 게 중요하다. 뭐 전에?
말하고
말하거나 한 글, 글자를 타이핑하기 전에. 그죠? 이것이 너에게 줄 텐데 시간을 줄 것이다. 어떤 시간? 어떤 것을 생각할 시간을 줄 것이고, 네, 방법을 찾을 시간을 주겠다.
생각
어떤, 어떤 방법?
다른.
네, 다루는. 다른 사람을 더 건강한 방식으로 다루는, 네, 그런 시간을 줄 것이며, 네, 방법을 줄 것이다. 열받는다고 직접 반응하지 말라는 얘기고요..